안녕하세요. 무능력한 남편과 이혼한 삼십 대 여성입니다. 남편과 저는 모임에서 만났습니다. 삼십 대 솔로들끼리 모여서 취미생활을 같이 하는 모임이었어요. 당시 저는 학원과 과외로 학생들을 가르치는 수학선생님이었는데 그렇다 보니 정작 또래들과 어울릴 기회가 많이 없었지요. 그래서 모임에 나가기 시작했어요. 남편의 경우 남편은 원래 직장을 다니는 평범한 회사원이었는데 업무로 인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주말에라도 그런 스트레스를 날려보고자 모임에 합류했답니다. 저희는 모임 내에서 친분을 쌓아가다가 남편의 데이트 신청으로 밖에서 만나기 시작했어요. 결혼을 결심하기까지 일 년 반이 채 걸리지 않았네요. 양가 어른들의 축하를 받으며 저희는 부부의 연을 맺었습니다. 결혼 준비 과정에서 약간의 잡음이 있기도 했지만 그건 저희가 이혼하게 된 결정적 이유는 아니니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저희가 이혼을 하게 된 시작점은 남편이 회사를 관두면서입니다. 남편은 원래 제법 규모가 있는 중소기업에 다니고 있었어요. 하지만 불경기가 시작되면서 남편의 회사에도 문제가 생겼던 모양이에요. 잘은 모르겠지만 그로 인해 회사 내에서 흉흉한 이야기가 돌았답니다. 몇 살 이상은 다 자른다더라. 어느 부서는 날린다더라. 여기까지는 저도 남편에게 전해 들은 바라서 전후관계 같은 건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런 이야기가 돌면서 남편 이름도 몇 차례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린 모양입니다. 억울해하는 남편에게 저는 상사랑 이야기를 해보던지 아니면 차라리 하루빨리 이직 준비를 하는 게 좋겠다고 조언했지요. 하지만 남편은 치사하고 더럽다며 회사가 여기밖에 없냐는 식으로 얼마 지나지 않아 하루아침에 사표를 써버리더군요. 원래도 성격이 좀 다혈질이긴 했지만 그렇게 경솔한 사람인지는 미처 몰랐기에 너무 당황스러웠습니다. 사회생활을 일, 이 년 해본 사람도 아니면서 어떻게 충동적으로 그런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건지 솔직히 한심하고 실망스럽기가 이루 말할 수 없었네요. 더 심각한 문제는 남편은 도통 재취업을 할 생각이 없어 보였다는 거예요. 비록 제가 돈을 벌고는 있었지만 제가 무슨 수타 강사라서 한 달에 몇 천씩 버는 것도 아니고 제 수입에는 한계가 있었지요. 이직을 하든지 나가서 뭐라도 해서 돈을 벌어와야 하지 않겠냐고 남편을 닥달을 해봐도 자기도 좀 쉬어야겠지 않냐며 오히려 저를 무슨 돈밖에 모르는 아내처럼 몰고 가더군요. 카드값도 내야지, 대출도 내야지, 그나마 아이가 없었으니 망정이지. 아니, 애가 없다고 해도 돈 들어갈 곳 투성이었는데 남편은 이참에 어디 여행이라도 다녀와야겠다질 않나, 친구들을 만나봐야겠다질 않나, 사람 염장 지르는 소리만 골라서 하더라고요.
아무리 말해도 제 말은 개똥으로도 안 듣는 남편과는 대화를 할 수가 없었기에 결국 어머님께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결혼 이후로 어머님과 정말 무슨 모녀지간처럼 가깝게 지낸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자식도리 며느리도리는 한다고 하고 살았으니 남편에게 말 한마디라도 따끔하게 해주시면 안 되나 싶어서 부탁을 드린 거예요. 하지만 어머님께서는 오히려 저를 이상한 사람으로 몰아가시더군요. 다 큰 성인 둘이 가정을 이루고 살면 뭐가 됐던지 간에 둘이 알아서 하는 거지. 왜 당신을 귀찮게 하냐고요. 어머님 말씀이 틀린 건 아니지만 그래도 부모 자식 간인데 이렇게까지 선을 그으실 수가 있나 싶어서 너무 서운하고 속상했네요. 그래도 이혼까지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부부에게나 있을 수 있는 시련이고 고난이라고 여기려고 했어요. 겉으로 보기에는 남편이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고 있는 것 같았지만 그래도 마음 한켠으로 남편이 저 모르게 뭔가 생각하고 준비하고 있진 않을까라는 미련한 희망도 버리지 못했고요. 그렇다고 저까지 손 놓고 있을 수는 없겠다 싶어서 소위 어떻게 먹고 살아갈지 수소문하던 중 과일청이 전망이 괜찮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마트에 가면 널린 게 딸기잼이고 유자청인데 과일청이 장사가 되겠어 싶었지만 들으면 들을수록 한번 해볼까 싶은 생각이 들더군요. 솔직히 장사 밑천으로 쓸 현금이 많은 상황도 아니었기에 다른 장사는 시도하기도 어려운 상황이었고요. 그렇게 종목을 정하고 발품을 팔기 시작했습니다. 조금이라도 자리는 좋으면서 세는 낮춰보려고 애를 많이 썼어요. 하지만 제가 가진 이천만 원 가지고는 어림도 없더라고요. 돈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저희는 신혼 때부터 반반 생활비를 내고 있었고 나머지 벌이에 대해서는 서로 간섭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사실 처음부터 이러려던 건 아니었어요. 원래는 남편이 벌어온 월급을 전부 저에게 맡기고 제가 관리를 하려고 했지요. 그런데 결혼식을 올리고 처음 남편이 월급을 받아왔을 때였습니다. 어머님께서 당신 아들이 제 머슴이냐고, 왜 당신 아들이 벌어온 걸 제가 다 가져가냐고 노발대발 난리를 치셨지요. 알고 보니 남편이 저와 결혼하기 전까지 남편 월급을 어머님이 관리해 주셨던 모양이에요. 저는 어머님께 그럼 제 남편이 어머님 머슴이냐고, 왜 제 남편이 벌어온 걸 어머님이 관리하시냐고 따지고 싶었지만 그때만 해도 저 갓 시집온 상황이었습니다. 어머님을 상대로 그런 소리를 한다는 게 쉽지 않았어요. 결국 어머님과 저 나름대로 합의를 본 게 둘 중 누구도 남편 월급에 손대지 말자는 거였지요. 남편은 이래도 그만, 저래도 그만이라는 식이었고요.
저는 남편에게 장사를 하려고 하는데 돈이 부족하다고 그동안 모아둔 돈 좀 꺼내보라 했습니다. 그러자 한다는 소리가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장사인데 왜 자기가 보태냐고요. 저는 남편에게 지금 삼 개월째 생활비를 전혀 안 주고 있지 않냐. 그런데 그런 소리가 나오냐고 받아쳤습니다. 장사를 하고 싶어서 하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냐고, 당신이 안 벌어오니까 어떻게든 먹고 살려고 그러는 건데 말을 그따위로밖에 못하냐고, 차라리 미안하다, 고맙다 그러면 나도 화는 내지 않을 거라고 막 쏟아내듯 싸붙였고요. 그제서야 남편이란 인간이 한다는 말이 미안하다며, 그런데 모아둔 돈은 잘 모르겠답니다. 당신 돈인데 잘 모르겠다는 게 무슨 소리냐니까 남편은 조금 머뭇거리는 듯 하더니 어머님 이야기를 꺼내더군요. 어머님과 제가 남편 월급으로 전쟁을 치르고 한두 달 정도 지났을 때였답니다. 저 몰래 남편을 찾아간 어머님께서 그래도 어미로서 아들한테 도움이 되고 싶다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셨던 모양이에요. 그러면서 당신을 믿고 맡기라고 막말로 피 한 방울 안 섞인 저보다 어머님이 낫지 않겠냐고 그랬답니다. 어머님이 그런 식으로 말씀하셨다는 게 짜증나고 거슬렸지만 그땐 그런 걸로 따질 때가 아니다 싶었어요. 남편 돈이 어머님 손에 있다는 걸 안 이상 일단은 어떻게든 그 돈부터 찾아와야겠다 싶었지요. 그 길로 남편과 함께 어머님을 찾아갔습니다. 남편이 어머님께 이제 돈 관리 직접 해야겠다며 돌려달라고 이야기를 하자 어머님께서는 안 된다고 딱 거절을 하시더군요. 남편도 저도 어이가 없었지요. 남편 돈인데 못 준다고 하시니까 제가 어머님께 이런 장사를 해보려고 하는데 지금 돈이 부족해서 그런다. 그러니 제발 돌려달라 했습니다. 그러자 어머님께선 신우 이야기를 꺼내셨어요. 남편보다 세 살 어린 신우는 어머님이나 아버님은 귀여운 막내 공주님이라 부르시지만 제 눈에는 철딱서니 없는 사고뭉치 정도로 보입니다. 나이가 서른인데도 걸핏하면 시부모님한테 용돈 받아가고 그 용돈으로 뭐 유용하게 쓰는 것도 아니에요. 짝퉁 명품을 산다거나 친구들한테 보여주기 식으로 쓸데없이 돈 낭비를 하는 식이지요. 그런데 그런 신우가 어머님께 유학을 가겠다고 했답니다. 커피를 배우러 이탈리아에 간다고요. 그 말을 들으니 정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혔지요. 하지만 어머님은 드디어 당신 딸이 어떤 목표를 가졌다는 그 사실 자체에 꽤나 감격하신 눈치였습니다. 애가 이렇게까지 해보겠다는데 가족으로서 도와줘야 하지 않겠냐며 남편이 모아둔 돈으로 유학을 보내주기로 했다는 거예요. 제가 그게 말이 되냐고, 신우가 유학을 가건 말건 전 관심 없다. 하지만 왜 제 남편 돈으로 그걸 대주냐고 따졌어요. 하지만 정작 돈의 주인인 남편은 한숨만 푹푹 쉬어댈 뿐 어머님께 이렇다 저렇다 더 말을 못하더라고요. 불쌍하고 한심한 인간, 또 어머님 기세에 눌렸구나 싶어서 안쓰럽더군요.
남편이 정확히 어떤 어린 시절을 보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머님 앞에서 남편은 늘 기가 죽어 있습니다. 다른 집 부모들은 장남이라 하면 껌뻑 죽는다던데 저희 시댁은 달랐지요. 어쩌면 재혼가정이라 더 그런가 싶기도 해요. 아버님은 남편에게 새아버지셨고 신우는 지금 어머님과 아버님 사이에서 태어난 딸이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사연을 이야기하며 곱씹어보니 어머님께서 아버님을 참 좋아하셨거든요. 같은 여자로서 보고 있으면 어쩔 때는 안쓰럽고 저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을 만큼 아버님 비위를 맞추려고 애를 쓰시는 게 눈에 다 보인달까요? 그래서 더 보란 듯이 남편을 밀어내시나 싶기도 하고 아무튼 제 나름대로 짐작만 할 뿐이지 어디다 물어보진 못해서 정확하게 이유는 모르겠지만 남편은 어머님 앞에서 찍소리도 못해요. 어쩌다 한마디 하더라도 금세 쭈그러집니다. 그런 남편이 불쌍해서 이혼하잔 생각이 들다가도 항상 결국엔 그 말을 못했어요. 나라도 안 챙기면 이 인간을 누가 챙겨줄까 싶어서. 결국 장사는 제가 가진 돈 이천에 친정 부모님에게 빌린 이천을 보태 총 사천을 들여 시작했습니다. 놀고 먹는 남편을 가만 보고 있을 수가 없어서 당신도 나오라고 해서 잡일을 시켰어요. 잡일을 해봤자 과일 상자 나르고 과일 세척하고 근거리 배달 가고 그런 정도였습니다. 그래봤자 하루에 몇 시간 일하는 것도 아니었고 엄밀히 말하면 제가 사장 남편이 직원이 되었으니 어머님도 가타부타 말씀하실 상황이 못 되었지요. 처음에 몇 달은 정말 힘들었습니다. 이제 와서 말이지만 내가 뭐 한다고 이 짓을 시작했나 땅을 치고 울던 적도 있어요. 친정 부모님 돈만 끌어다 쓰지 않았더라면 정말이지 못해먹겠다고 드러누웠을지도 모릅니다. 그래도 죽으란 법은 없는지 한 일 년쯤 지나니까 조금씩 자리를 잡아가기 시작하대요. 운 좋게도 방송을 한번 타게 되니까 전국에서 전화로 인터넷으로 주문도 들어왔고요. 그렇게 장사한 지 이 년쯤 지나선 상가 구석진 곳에서 잘 보이는 곳으로 매장도 옮기고 수입도 한 달에 천 가까이 가져갈 만큼 자리를 잡았습니다. 친정에 빌린 돈도 이자를 얹어서 갚았습니다. 이천을 빌렸지만 삼천으로 돌려드렸어요. 친정 부모님이 그렇게 달라고 요구하신 건 당연히 아니었고요. 너무 힘들 때 도와주신 그 마음에 감사해서 드렸습니다. 남편은 못마땅한 눈치였지만 자기가 할 말은 하나도 없었지요. 어머님이 남편 돈을 돌려주시기만 했어도 저도 친정에 아쉬운 소리 안 하고 양쪽 부모님께 공평하게 잘해드렸을 테니까요.
아, 그리고 저희가 그렇게 자리를 잡아가는 동안 신우는, 신우 이야기는 진짜 할 때마다 열불이 납니다. 커피를 배운답시고 유학 간 신우는 육 개월 만에 한국에 돌아왔어요. 돌아온 이유는 한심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거기서 어떤 유학생 남자랑 연애를 시작했는데 그 남자가 한국에 들어온다고 하니까 자기도 따라 들어오대요. 결혼을 약속한 사이도 아니었고 뭣도 아니었는데 신우 혼자 오바를 한 거였고요. 아니나 다를까 얼마 안 가서 헤어졌고 그런 와중에 까먹은 돈이 얼만지 이후로 쇼핑몰 한다고 까불다가 돈 까먹고 공무원 준비한다 까먹고 저희가 과일청으로 자리 잡는 이 년 남짓한 시간 동안 신우는 지 오빠가 그러니까 저희 남편이 벌어온 돈 야무지게 다 까먹었더라고요. 하긴 신우 욕할 게 아니지요. 철딱서니 없는 딸이 해달라는 대로 해주신 시부모님이 문제고 천치마냥 지 돈 달라고 고집 못 피운 남편이 문제였지요 뭐. 하루는 어머님께서 이야기를 좀 하자시더니 저더러 신우 걱정이 안 되냐입니다. 어머님 아버님 다 살아계시고 오빠인 남편도 있는데 제가 못하러 신우 걱정을 하겠어요? 하지만 차마 그렇게 대꾸할 수는 없으니 무슨 일 있냐고 여쭈어 봤습니다. 그러자 어머님께선 네 신우도 시집가고 하려면 뭐 돈이라도 얼마 있어야 하지 않겠냐고 그러시더군요. 역시 돈 이야기 때문에 부르셨구나 싶어서 하마터면 웃음이 다 나올 뻔했습니다. 사실 어머님이 보자고 부르실 때부터 돈 이야기 하시려는 게 아닌가 싶어서 나름 마음의 준비를 하고 나온 상황이었거든요. 저는 준비한 대로 저희도 돈 없다는 거 아시지 않냐고 딱 잡아뗐습니다. 하지만 어머님께선 장사 잘 되는 거 다 아는데 뭘 내숭을 떠냐며 저더러 그러지 말고 돈 좀 달라고 다시 한번 이야기하시더군요. 강압적인 어머님의 태도에 저라고 긴장을 안 한 건 아니지만 휘둘리지 말아야겠다고 단단히 마음을 먹고 말씀드렸어요. 저희가 처음 장사하려고 할 때 생돈을 달라 한 것도 아니고 남편이 벌어온 돈만 돌려달라고 했는데도 안 주시지 않았냐. 그리고 그 돈으로 신우 뒷바라지 하셨지 않냐. 그래놓고 또 우리한테 신우 뒷바라지를 부탁하시는 거냐고 정말 너무하신다고요. 신우 뒷바라지건 어머님 아버님 생활비건 저희는 당장 도와드릴 능력도 안 되고 돈도 없다고. 그러니 저희한테 이런 걸로 부담 주지 마시라 했습니다. 제 강경한 반응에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셨는지 어머님께선 그럼 신우를 데려다 일을 시키라 하셨습니다. 그 코딱지만한 가게에서 그나마 남편이랑 저랑 둘이서만 일을 하니까 돈도 그만큼 가져가는 거지 신우까지 끼어들면 남는 것도 없다고 안 된다고 했어요. 그러자 어머님께선 넌 이것도 안 된다 저것도 안 된다. 하다못해 뭐 한번 생각해보겠다도 아니고 무슨 말만 하면 안 된다 소리만 하냐고 화를 내셨습니다. 저는 지키지 못할 약속을 하기도 싫고 쓸데없는 희망을 가지시게 하기도 싫다고 솔직하게 말씀드렸어요. 저는 절대로 신우 뒷바라지 할 생각이 없고 신우를 저희 가게에서 쓸 생각도 없다고 말이에요.
제가 똑부러지게 이야기를 하자 어머님께선 씩씩거리시며 분을 못 삭히시더니 급기야 저더러 꼴도 보기 싫다고 눈앞에서 꺼지라셨습니다. 원체 경우 없으신 분이기에 저도 그 정도 상소리에는 눈도 깜짝 안 하거든요. 알겠다고 건강히 계시라고 인사드리고 그대로 집에 왔습니다. 그런데 집에 도착하니 남편이 어두운 표정으로 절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어머님께서 벌써 전화로 한 소리 하셨구나 싶어서 마음이 좋질 않았지요. 그래도 모르는 척, 아무 일도 없었던 척 남편에게 왜 그러냐 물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저더러 정말 어머님이 말씀하시는 거 전부 다 안 된다고 그랬냐고 묻더군요. 돈도 못 해준다, 일도 안 시켜준다 그랬냐고요. 원망 섞인 듯한 남편의 목소리를 들으니 저도 서운하고 갑갑하고 그때 그 기분은 뭐라 표현하기가 어렵네요. 남편에게 맞다고 다 안 된다 그랬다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한다는 말이 자기 입장도 생각을 좀 해주지 그랬냐입니다. 당신 입장? 무슨 입장? 그럼 해주자고 돈을 또 대주자는 거냐고. 난 그렇게 못한다 했습니다. 지난 이 년 동안 제대로 쉬지도 못하고 매일매일 뜨거운 불 앞에서 얼굴 익어가며 번 돈이라고 난 이 돈 모아서 집도 사고 애도 낳고 할 일이 많다고요. 남편은 고심에 빠진 표정을 하더니 그러면 저더러 가게를 하나 새로 차리잡니다. 그리고 전 그 새로 차린 가게에 가서 일을 하래요. 자기는 지금 가게에서 신우랑 둘이 일을 하겠다고요. 제가 당신 누구 닮아서 그렇게 염치도 없고 뻔뻔하냐고 물었습니다. 땡전 한 푼 안 들이고 장사하는데 끼어들어서 먹고 살게 해주니까 지금 나더러 나가라는 거냐고, 나갈 거면 당신이 나가서 신우랑 가게를 차리든 어쩌든 하라고 미쳤냐고 쏴붙였네요. 이제 보니 어머님부터 다들 머리는 폼으로 달고 있냐, 이 말을 하면 씨가 먹히겠구나 안 먹히겠구나 생각을 안 하냐고 싸잡아서 욕을 했지요. 그러자 남편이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냐며 친정엔 천만 원씩 톡톡 주고 신우는 꽁으로 천만 원 달라는 것도 아니고 와서 일을 하겠다는데 왜 그렇게 안 된다 하냐입니다. 그래서 제가 당신 돈 이 년 동안 헤쳐먹은 거 보고도 정신 못 차리냐니까 그건 자기 돈이니까 전 신경 쓰지 말랍니다. 왜 간섭이냐고요. 그제서야 망치로 머리를 한 대 맞은 듯 깨달음이 들더군요. 내 딴에는 지네 엄마한테 지 어떻게든 지켜주고 챙겨주려고 했는데 정작 당사자는 지가 당하고 있는지 어쩐지도 모르고 막말로 제가 무슨 자원봉사하는 것도 아니고 뭐 한다고 고마운지도 모르는 사람 챙기느라 진을 빼나 싶어서 머릿속이 복잡해 잠깐 숨을 고른 뒤 남편더러 나가라 했습니다. 정말이지 삼십 분의 적막 끝에 제 입에서 나온 한마디는 그냥 나가였어요.
그러자 남편이 지 엄마 앞에서는 찍소리도 못하더니 저한텐 그동안 자기 일한 거 돈으로 달랍니다. 그 돈으로 자기도 가게 차린다고요. 신이 도왔다고 표현해야 할지 정말 다행히도 저는 남편이 매일 몇 시에 나와 무슨 일을 하고 몇 시에 집에 들어갔는지를 매일같이 기록해두고 있었거든요. 그거에 근거해서 시급 계산해서 보내준다 했습니다. 하루에 서너 시간 꼴랑 일해놓고 자기가 무슨 얼마나 큰 기여라도 한 것 마냥 으스대는 꼴이라니. 결국 남편과 저는 이혼했습니다. 이 년간 남편이 일한 거에서 공동생활비를 비롯해 제외할 건 제외하고 나니 천만 원 좀 넘더라고요. 먹고 떨어지란 심정으로 그 돈 주고 협의 이혼했습니다. 남편이 저더러 후회하지 말랍니다. 저도 했는데 자기라고 못하겠냐고요. 실컷 얼마든지 잘해보라고 했네요. 그리고 이 사연을 쓰게 된 결정적인 이유이기도 한데 엊그제 지인을 통해 남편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신우가 제빵 기술 배워서 카페 차린다고 프랑스 간다고 해서 저한테 가져간 돈 또 죄다 털린 모양이더라고요. 어쩐지 그래서 엊그제 남편한테 전화가 왔었구나 싶더군요. 아들 돈 홀랑 털어먹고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며느리 돈까지 홀랑 털어먹으려던 시가족 거지근성도 문제지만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려는 남편 호구근성이 더 문제예요. 연락 받아봤자 잘못했다고 빌거나 어디 돈 더 받아낼 거 있는지 구걸하려고 건 전화일기 안 봐도 뻔하지요. 이제 와서 생각 고쳐먹고 후회한다고 한들 제가 마음이 떠났는데 다시 받아주겠어요? 전화는 가볍게 무시하고 더 마주칠 일도 없게 전화번호도 차단해버렸습니다. 그렇게 살고 싶다는데 그렇게 살게 내버려둬야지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